하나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24편 3절과 4절 그리고 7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4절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10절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시편 23편 오늘 세 번째 또 마지막 저희가 말씀을 묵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시편 24편의 말씀은요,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예루살렘을 도읍지로 수도로 정하고 밖에 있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 예루살렘 성으로, 예루살렘 성의 시온산으로 옮기면서 다윗이 고백한, 노래한 그러한 시편입니다. 3절에 나왔던 것처럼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이냐? 과연 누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는가 하는 그러한 질문이죠. 이 질문에 대해서 다윗이 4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 네 가지 항목 중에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 이 의미, 그리고 이 시편 23편 4편 전체의 흐름을 저희가 묵상을 하겠습니다. 자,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느냐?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는 사람. 자, 여기서 허탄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요, 공허하다, 무가치하다, 헛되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겉 모양은 있어요. 겉 모양은 번지르르한데 안에 내용물이 없어요. 텅 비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단어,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샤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근데 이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이 뜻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뜻을 둔다라고 하는 단어는 나의 영혼을 들어 올린다. 나의 전 존재와 갈망을 어떤 대상에게 향하게 한다. 자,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나의 영혼 그리고 나의 마음과 생각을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실체가 없는 헛된 것, 헛된 욕망, 헛된 우상, 무가치한 것에 바치지 않겠다는 것, 빼앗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샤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신구약 성경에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한 예를 들어보면 시편 127편 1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자, 이 단어가 샤브, 허탄하다. 24편 이 4절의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 노력한 결과는 결국 꽝이라는 거예요. 결국 공허하다 하는 거죠. 뒤에 가서 보면은 남는 게 없다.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이죠. 자, 여러분, 다윗은 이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면서 묻고 있는 거예요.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겠는가? 마음이 헛된 것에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으로 그 마음이 꽉 찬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겠습니까? 중심이 견고하지 않고 조그만 세상의 것이 와도 마음이 흔들리는 그러한 사람이 과연 여호와의 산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겠습니까? 마음이 하나님으로 꽉 찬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으로 꽉 찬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한 사람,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시편 24편 이제 중간 부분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구절이 나오는데요. 7절입니다. 7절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아마 여러분들은 시편 24편을 이렇게 1절부터 10절까지 여러 번 읽지 않으셨죠, 그죠?
그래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시편 24편을 쭉 읽다 보면은 1절부터 6절까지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설 수 있겠는가 하고 예배자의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라든지 예배자의 자격, 이런 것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갑자기 7절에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이런 구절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읽다 보면은 이게 흐름이 연결이 좀 안 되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 시편 24편 그 한 장 안에 이렇게 연결되지 않는 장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을까? 주제가 다른 듯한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런데 시편 24편의 이 전반부 1절부터 6절까지와 후반부 7절부터 10절은 완벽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 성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맨 행렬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 앞에 도착했어요. 이제 성문을 열고 시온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죠. 자, 이때 다윗이 묻는 거예요. 질문하는 거예요. 노래를 하는 거예요. 누가 이 거룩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겠는가? 누가 영광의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겠는가? 질문하고 그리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다. 자, 그러면서 성문이 열리고 예루살렘 성의 시온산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이때 외치는 것이 바로 이 7절의 말씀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자, 여러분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래도 감이 안 잡히시죠? 자, 한번 보세요. 조금 전 4절에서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이걸 직역해 보면 나의 영혼을, 나의 전심을 헛된 것, 헛된 우상에게 들어 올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을 보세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너희는 진짜 왕을 위하여 너희의 머리를 들으라는 거예요.
우상에게 머리를 들지 말고, 헛된 곳에 머리를 들지 말고, 가지려고 하나 가질 수 없는 세상의 것을 향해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것을 예배하지 말고, 너희는 진짜 왕에게 너희의 머리를 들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거룩한 곳에 서기 원한다면 헛된 것을 향하던 너희들의 머리를 내리고 너희의 마음을 영광의 왕을 향해 높이 들고 그분을 맞이해라. 자, 이렇게 시편 24편의 앞과 뒤는요, 완벽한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머리를 들어야 될 영광의 왕은 어떤 분이실까요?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우리가 전심을 들여 환영해야 될 그 영광의 왕은 어떤 분이신가? 다윗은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시시한 분이 아니십니다. 별 볼 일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그냥 다윗이 멋있는 이 단어들을 가지고 와서 수식하는 단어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호칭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존이 걸린 절박한 역사적 현실의 경험에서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경험적 고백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삶을 보면 한평생이 전쟁터에서 보낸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주변의 수많은 강대국들과 끊임없는 전쟁을 했습니다. 자, 오죽했으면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니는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삶은요, 전쟁터에서 보낸 삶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윗이 메고 들어가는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무엇을 상징하죠? 하나님의 임재 아닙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에게 곧 전쟁의 승리를 의미했습니다. 백성들은 밖에 있던 언약궤를 새로운 수도 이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가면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고 깨닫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 하나님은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가나안의 신들은 다산과 풍요를 의미하죠. 하지만 다윗은 외치고 싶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그 모든 가나안의 신들을 제압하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승리하시는, 전쟁에 능하신 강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여러분, 이 선포는 가나안의 신들은 헛된 우상이다. 헛된 것을 향해 너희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그들을 예배하지 마라. 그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너희들의 전심을 영광의 하나님께 드려라. 그 왕이 들어가신다. 다윗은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2025년 지난 11개월 동안에 여러분, 우리의 하루하루가 전쟁의 삶이 아니었습니까? 하루하루 생존의 현장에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알 수 없는 요동치는, 특별히 2025년 올 한 해는 정치적으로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문제 앞에서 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질병 앞에 속수무책으로 꺾이고, 풀리지 않는 재정의 벽 앞에서 낙심하고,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인생의 짐은 파도처럼 밀려와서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일 때도 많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어떻게 이것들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전쟁에 능하신 우리 하나님 뒤에 숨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앞장서 싸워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강하고 능한 여호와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다. 여러분, 그리고 24편의 마지막 절에서 다윗은 다시 한번 자신들이 의지하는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의 말씀인데요. 10절 말씀 우리 한 음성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만군은 무슨 의미입니까? 만군. 자, 거대한 군대, 엄청난 군대라고 하는 의미죠. 만군의 여호와라면요, 단순히 이스라엘의 한 국가의 군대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하늘의 천군 천사들, 온 우주적인 군대를 총괄하는 총사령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다윗은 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아람 군대가 엘리사 선지자를 잡기 위해서 도단성을 에워쌌을 때 그 아람 군대를 본 엘리사의 종 이 사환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성벽 위로 올라갔는데 그 당시 가장 강대했던 아람의 군대들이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아람의 군대보다 더 많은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하늘에서 아람 군대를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환이 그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지 못해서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천군 천사들은 아람 군대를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내가 세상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동안에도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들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백성들은요, 그들이 예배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고 능하신 분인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목청껏 이 하나님을 외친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과 선포가 그들의 자존심이었고요, 그들의 안정감이었습니다. 우리 왕은 단순히 착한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왕은 어떤 적도 물리칠 수 있는 전쟁의 영웅이시고 온 우주 군대의 사령관이시다. 그러므로 나는 허탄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겉은 번지르르하지만 내용물이 없는 것을 숭배하지 않고, 나는 나의 머리를 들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의 눈을 열어 내 인생 최고의 인생 담보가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겠다.
여러분, 이게 시편 24편의 고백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렇게 당당하게 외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이 시편 24편을 묵상을 했는데요, 오늘이 세 번째 주고 지난주가 추수감사주일이었으니까 이 시편 24편을 제가 4주 동안 묵상을 했거든요. 10절이에요. 그냥 여러 번 읽고 묵상하고, 여러 번 읽고 묵상하고, 소리를 내어 읽고 묵상하고, 자, 그러는데 묵상하는 가운데 신약 성경의 한 장면이 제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자, 시편 24편에서 다윗과 백성들이 바라보았던 하나님은 강하고 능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자, 그런데 그 왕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문으로 입성하실 때는요, 충격적인 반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잖아요. 하지만 겉모습은 초라해 보였지만 예수님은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로 들어가신 거죠. 이스라엘을 당시에 지배했던 로마 군대와의 싸움이 아니라 죄와 죽음의 권세로 인류를 붙잡고 있었던 이 세상의 신 사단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고 부활하심으로 사단의 권세를 무력화시키셨습니다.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것이죠. 많은 신학자들은 오늘 시편 24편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는 이 하나님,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 시편 24편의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장면에 대한 예언적 말씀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십자가의 사역을 마치시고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원래 계셨던 하늘 보좌로 복귀하는 순간이죠. 자, 요한계시록 19장은요, 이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 19장에 등장하시는 예수님은 더 이상 어린 나귀를 타신 초라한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백마를 타고 눈은 불꽃 같고 옷은 피 뿌린 흰옷을 입고 천국에 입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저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19장 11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한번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12절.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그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16절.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백마를 타고 천성의 문 앞에 서십니다. 천사들이 질문하죠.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겉보기에는 십자가의 상처를 가진 어린 양입니다. 호위 천사들이 대답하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유다의 사자 예수 그리스도시다. 굳게 닫혔던 천성의 문이 열립니다. 예수님이 개선 장군으로 천성에 입성하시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예수님을 호위하며 영접합니다. 그 뒤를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뒤따라 천성에 입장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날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헛된 것을 예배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안에 내용물은 없는 세상에 헛된 욕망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린 양의 존귀한 보혈로 죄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승리하신 영광의 왕과 함께 여러분 그 천성으로 입장할 하나님의 영적 동지들인 줄로 믿습니다. 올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한 달 동안에도요, 우리 눈앞에는, 우리의 여정에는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 기다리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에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다. 헛된 것들을 예배하지 마십시다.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다. 우리가 마음을 드려야 되는 분은 오직 한 분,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며 강하고 위대하여 전쟁에 능하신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을 향해서만 머리를 드는 거예요. 그분을 향해서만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해야 될 오직 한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분과 동행하며 하나님으로 도우심을 입어 승리하는 이 한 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승리의 고백이 한 달 동안 날마다 여러분의 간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싶은데요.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영원한 승리의 왕이 되십니다. 절대 패배하실 수 없는 그분을 의지하는 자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시는 영원한 승리의 왕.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함께 개선 장군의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12월 한 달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찬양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예수의 이름을 높이어 영원히 찬양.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피난처 되시는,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아멘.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주님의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